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용산 아이파크몰 5층에 자리한 미소분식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김치 삼겹살과 줄줄이햄 백반입니다. 아이파크몰 5층 화물용 엘리베이터 앞에 자리한 구내 매점격인 곳입니다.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와중에도 활기찬 에너지가 넘치는 친절한 공간이었어요. 김치 삼겹살과 줄줄이햄 백반을 놓고 고민하다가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어 두 가지 모두 부탁드렸습니다. 안타깝게도 소주는 판매하지 않으시더군요. 음식남은 물을 가려 먹는 관계로 별도의 탄산수를 가져갔습니다. 오뎅볶음이 맘에 들던 밑반찬 삼총사가 준비되고 슴슴한 김칫국도 한 그릇 내주시네요. 무척이나 넉넉한 양의 대접밥이 함께 제공됐는데 모자라면 더 퍼다 먹으라는 말씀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10여 분에 걸쳐 탄산수와 오뎅볶음의 조합을 만끽하다 보니 먹음직스런 김치 삼겹살이 먼저 테이블에 올랐어요. 프로 고기 태우러인 음식남은 남이 구워주는 고기엔 무조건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7,500원짜리 김치 삼겹살에서 삼겹살을 담당하고 있는 녀석에게 육즙 팡팡 터지는 퍼포먼스를 기대하는 과육꾸러기가 아니라면 대부분 고개를 끄덕일 수 있을 법한 퀄리티의 삼겹살이었어요. 기름장이 함께 제공되지 않는 것은 다소 아쉬운 부분이었지만 볶음김치 맛이 꽤나 좋아서 아쉬움을 안드로메다로 날려버릴 수 있었습니다. 갓 볶아낸 김치는 아니었지만 삼겹살의 동반자로 삼기엔 전혀 부족함이 없었지요. 김치 삼겹살을 맛봤으니 이제 줄줄이햄 백반을 즐겨볼 차례입니다. 문어컷된 비엔나와 프레스햄, 분홍 소세지로 구성됐네요. 빠지면서 판 케첩도 함께 등장했습니다. 돈육 함량이 90%를 웃도는 고급 제품은 아닐지언정 밀가루로 점철된 싸구려 비엔나도 아니었어요.
케첩과 함께라면 밥 한 공기 도둑질하는 건 순식간일 듯 했습니다. 제조원이 CJ인지 롯데햄인지 동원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갓 구워낸 따끈하고 짭조름한 런천 미트가 맛없기도 힘들겠지요? 계란옷까지 입었으니 금상첨화였음은 당연지사입니다. 추억의 분홍 소세지도 곁들여가며 눈 깜짝할 사이에 푸짐한 대접밥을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 넣었어요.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